할렐루야. 감사합니다. Happy Mother's Day. 우리 어머니들을 축복합니다. 고생 많으셨고 고생 많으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어머니들처럼 신앙의 후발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육부 학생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모든 여성분들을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아버지들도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5월달은 축복할 일이 참으로 많은 달입니다. 저도 놀랐는데요. 금요일 부흥회 때 아버님이 손자가 하나 더 생겼다고 발표하셨는데 다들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 넷째가 생긴 게 아니고 저희 둘째가 생긴 겁니다. 아이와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 주에 저희 교회 EM이 소속되어 있는 KMC 기독교 대한감리회 미주자치연회에 다녀왔습니다. 모든 과정을 잘 마치고 안수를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 안수 과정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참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교역자구나. 여러분들의 귀한 선물, 귀한 섬김, 그리고 응원과 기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아니었으면 이 과정을 절대로 밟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다른 안수자들과 대화를 해보니 이번에 안수받은 자들 중에 저만큼 가족의 사랑과 그리고 교인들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해 주시고 서해 번쩍 동해 번쩍 나타나 주셔서 같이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평신도였는데 이렇게 안수받은 목사가 됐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해서든 피하고 싶었습니다. 설마 나는 이 길이 아니겠지 하고 열심히 요나처럼 반대 방향으로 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와서 뒤돌아보면 사실 중간중간 이 길이 맞다는 사인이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도망갔을까요? 저는 어린 나이에 할아버지, 아버지, 심지어 형까지 목회의 길을 걷는 것을 보면서 자랐습니다. 목회에 대해 전부는 알지 못했지만 어린 나이에도 이것만큼은 확실히 알았습니다. 목회가 정말 힘든 길이라는 것. 어려서부터 많은 목사님들을 봤는데 보니까 다 스트레스가 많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건강한 목사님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다 어디 아프고 스트레스병 있고 우울증 있고 심지어 공황장애에 있는 분들도 계시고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심지어 신앙적으로 씨름하게 되는 목사님들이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기 싫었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형 했으면 됐지. 나 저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셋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지만 저한테는 큰 산 셋 같았습니다. 그렇게 잘할 자신도 없었고 저는 사람들 앞에 서면 떨고 얼굴이 빨개지고 그리고 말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도망갔어요. 그런데 도망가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저희 할아버지가 설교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얻어 터지기 전에 잘 믿자. 얻어 터지기 전에 잘 믿자. 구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질병이 퍼지고 이방인들과 싸워서 지고 광야에서는 뺑뺑 돌았습니다. 저도 뺑뺑 돌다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얻어 터지지 말고 뺑뺑 돌지 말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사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려면 우리 모두 선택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한 사람이 귀신이 들려 말을 못하는 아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다. 마가복음 9장 22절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가 치료받기 원했습니다. 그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많은 이들을 치료하고 귀신을 쫓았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확신은 없었습니다. 본문이 아니라 9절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하실 수 있으면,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자 24절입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는 큰 소리를 외쳐 말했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믿습니다. 근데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아이의 아버지는 믿음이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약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한 믿음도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선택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약해서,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따르지 못한다고 합니다. 확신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증거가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영적인 경험이 없어서 못 믿는다고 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선택, 하나님을 믿겠다는 결단을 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기적을 본다고 설득되는 게 아닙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거지 나사로를 무시한 한 부자가 나옵니다. 그 부자가 죽고 고통 중에 있을 때 아브라함에게 간청합니다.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들에게 증언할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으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다시 부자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죽은 자를 보면 가서 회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6장 31절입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그 어떤 기적을 보고 표적을 봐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학생들, 청년들이 제게 찾아와서 신앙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확신이 없다고 하는 학생들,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저는 과학적인 근거가 없어서 성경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의심됩니다. 성경에 나온 기적들, 그 역사를 어떻게 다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나요? 우리 부모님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내가 기독교인이지 내가 다른 나라에 태어났으면 그 종교를 그대로 따르지 않았을까요? 하며 여러 가지 질문을 저한테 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사실 학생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할 때, 그런 의심을 할 때 별로 그렇게 크게 놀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질문들 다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저보다 더 심하게 의심한 청년 학생은 본 적이 없어요. 학생들이 그럴 때마다 최대한 설명해 주지만 마지막엔 항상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증거를 종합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고. 의심이 다 없어져서 믿는 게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믿음은 그 자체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학생들을 위해 아직도 기도합니다. 지혜가 생기도록, 믿음이 생기도록 기도합니다. 지혜가 부족해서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뉴욕기둥교회 학생들 엄청 똑똑합니다. 그런데 아직 지혜가 조금 더 필요해서 그런 것뿐입니다. 잠언 9장 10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위대한 나의 주님으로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저는 믿음이 없고 흔들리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모든 교인들에게 그런 지혜, 그런 믿음이 생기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공부 아무리 잘하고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그런 지혜가 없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 학벌 좋은 사람 앞에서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깨 펴시고 당당하세요. 하버드 졸업해도 그런 지혜가 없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소유한 여러분이 훨씬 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요즘 계속 그런 명문대들이 뉴스에 계속 나오는데 거기 학생들과 리더들이 하는 것을 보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그들이 그렇게 대단한 건지. 물론 우리 교회 학생들이 좋은 학교에 가고 우리 교인들이 좋은 직장을 찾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어느 학교에 있든 어느 직장에 다니던 자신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며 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선택, 주님을 믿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세상적인 것 말고 하나님을 택해야 합니다. 5주 동안 청결한 재물관 시리즈 설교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공급하는 것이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들에게 유혹되어 하나님에게 여러 번 등을 돌렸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우상은 바로 바알과 아세라 신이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비를 주관하는 신이었습니다. 농사가 잘 되게 하려면 그들을 섬겨야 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풍년을 위해, 성공을 위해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갈멜산 전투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뭄으로 힘들어하는 중이었고 엘리야는 그 이유가 아합 왕의 우상 숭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명을 갈멜산으로 불러 한판 붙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그 당시 가나안 지역에서는 여러 신을 섬기는 것은 그다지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상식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시대와 문화와 다르게 결정하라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두 신 사이에 머뭇머뭇 거리지 말고 진짜를 따르라고 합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입맛에 맞게 편한 대로 자기 필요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신앙생활 하는데 우상을 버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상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우상들, 나만의 야망, 내 직장, 내 공부, 심지어 자녀도 하나님보다 더 앞서간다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상을 버리지 못해서 내 입맛에 맞게 하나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우상 때문에 혹시 침묵하고 머뭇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리고 교회라고 우상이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보다 교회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대로 돌아간다면 그것 또한 우상입니다. 옛날에 내가 해오던 방식을 고집하고 사람의 방법과 특정 예배 형식을 우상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옛 영광에 꽂혀서 지금 것들을 비난하고 새로운 것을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분을 섬기는 자리를 우상 삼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가 익숙한 문화를 우상 삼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는 그것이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교회에서 헌신하는 이유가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면 교회는 우상을 허물기보다는 오히려 우상을 세우는 곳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의 역사가 깊은 교회입니다. 세계 곳곳에 선교사님들을 지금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직접 선교지에 가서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엔 새롭게 이번 여름에는 모잠비크를 갑니다. 선교를 위해 여기에 많은 분들이 물질적으로 헌신하고 헌금도 하셨습니다. 준비하면서 엄청난 시간을 투자했을 것이고 직접 가서 여러분의 귀한 시간, 개인 휴가까지 내시며 섬기셨을 겁니다. 선교지에 가서는 땀 흘리며 일하고 불편하고 힘들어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문화가 다르고 음식이 맞지 않고 답답한 게 많아도 참고 버티셨습니다. 왜 그러셨나요, 여러분? 그 멀리 가서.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복음을 전파하려고 선교를 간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미션이라는 거, 선교지는 비행기만 타고 멀리 가야지 선교지가 아닙니다. 선교지는 항상 다른 나라로 가야 되는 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곳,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이 있는 곳, 그 어디든지 선교지이고 전도의 장소입니다. 내 가정이 선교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같이 일하는 동료가 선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이 선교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 믿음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믿음이 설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멀리 있는 선교지에는 물질을 쏟고 시간을 투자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며 불편을 감수하면서 선교하는데 우리 교회 안에서는 어떤가요? 매주 교회 나오면서 그렇게 서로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참고 열심히 하나요? 멀리 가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 입맛에 맞지 않은 음식이 아니어도 같은 걸 먹으려고 노력하고 교제를 하지만 여기서는 내가 익숙한 것만 고집하지는 않나요? 멀리 가서는 어린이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전도하려고 노력하고 예뻐해주고 사랑해주지만 여러분의 home church인 여기는 이 교회에서도 다음 세대에 똑같은 노력을 하시나요?
멀리 갈 때는 그 나라의 풍습과 문화와 언어를 배워보려고 노력하지만 과연 여기서도 그런 노력을 할까요? 멀리서는 그렇게 하지만 매주 오는 교회에서는 그렇게 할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위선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 선교는 말 그대로 단기간 하는 선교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생활은 장기 선교의 현장입니다. 단기 선교도 중요하고 매일매일 삶에서 하는 장기 선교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매주 나온 교회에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한 선교, 진정한 전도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세대 차이, 문화 차이, 먼 나라에 가도 다 있습니다. 우리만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나 편하자고, 나 좋자고 세운 우상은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짜가 아니니까요. 그것을 의지하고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결국에는 무너집니다. 바알 선지자 450명이 아무리 바알을 불러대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우상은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결국 넘어집니다. 여러분은 왜 뉴욕 땅에 오셨습니까? 기회를 잡으려고 오셨습니까? 더 좋은 미래를 위해 오셨습니까? 아니면 혹시 과거의 고통을 피하러 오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이 교회에 왜 오셨습니까? 그냥 친구 따라, 가족 따라 오셨습니까? 밥이 좋아서 오셨습니까? 믿음을 지키러 오셨습니까? 잠언 16장 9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러분이 그 어떤 생각을 갖고 여기 이 교회에 오셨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은 하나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고 믿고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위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웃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라고 여러분 이 교회에 오신 겁니다. 얼마나 더 머뭇머뭇거리며 하나님을 믿는 일, 교회를 위해 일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데 헌신하는 일을 미루실 건가요?
언어가 달라서 전도를 못한다고요? 여러분, 전도는요, 항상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어가 잘 안 통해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그런 멋진 삶을 사시면 그 삶 자체가 전도가 됩니다. 여러분이 밥 먹기 전에 기도하고 성경을 크게 읽고 십자가를 여러분 차에 달고 다니지만 여러분 삶이 무례하고 여러분이 쉽게 분을 내고 크리스천으로서 본이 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교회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눈치라는 것은 한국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언어가 다르다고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흉보면 안 됩니다. 소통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표정과 몸짓만 보고도 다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는 글로벌 세대입니다. 한국의 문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한국말을 배우고 알아듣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선교를 얼마나 많이 다니는데요. 선교를 다니면서 한글을 가르치는 선교사님들 아주 많습니다. 저는 이번에 안수받기 위해 연회에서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안수받고 난 뒤 멕시코에서 오신 현지인이 저한테 와서 악수를 했어요. 그리고 제 명찰에는 영어로 제 full name이 적혀 있었어요. Dan Ko. 근데 그분이 악수하고 저한테 능숙한 한국말로 Dan Ko 목사님 안수 받으신 거 축하드려요 그러셨어요. 멕시코에 있는 한국인 선교사님이 아니라 멕시코에서 오신 현지인이 그렇게 한국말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특히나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세대가 달라서 사명을 못한다는 거, 그건 다 핑계입니다. 우리 반주자님 반주 부탁드릴게요. 물론 다르면 무서울 수 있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무서울 수 있고 겁날 수 있죠. 내가 익숙한 걸 포기하는 거 두려울 수 있습니다. 남들은 다 세상의 방법대로 살며 다른 것을 의지할 때 나만 하나님을 따르는 건 떨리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서 머뭇머뭇거리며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상은 진짜가 아닙니다. 무너집니다. 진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두려우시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사야 41장 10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인데 뭐가 그렇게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깨를 펴세요. 고개를 드세요. 여러분, 당당하게 신앙생활 하세요. 여러분들은 패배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는 것, 우상을 버리는 것, 그건 나도 우리도 다음 세대 모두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이 아니라 매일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해야 합니다. 그 옛날 여호수아도 그랬습니다. 조상들이 따른 우상들이 좋거든 그들을 따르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오늘 택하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음 기회에, 내년에, 다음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는 안개처럼 보이다 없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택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선택, 하나님을 믿는 선택, 그거는 특별한 장소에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꼭 기도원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고, 꼭 부흥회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꼭 수련회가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자리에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주님을 섬기겠다는 결정, 우상을 버리는 결정, 그 결정을 할 시간은 바로 오늘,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그 우상들을 버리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결단을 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